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엔 연어를 하나 배우기로 하죠. Lay, 뭐 놓다죠. 근데 odds는 확률인 거죠. 확률을 생각해서 놓는 거예요. 그쪽이 확률이 이길 확률이 높다고 봐서 돈을 거는 거죠. 그래서 돈을 걸 정도로 확신하다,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자, 문단을 읽어보기로 하죠. And what you wanna be? Charlie? 찰리 뭐가 되고 싶어? 라고 노리스가 물은 거죠. Ask Wendell. He knows. 웬델에게 물어봐. 걔가 잘 알아. Charlie pointed to his boyfriend. 소년 시절 친구, 어릴 때 친구인 웬델인 거죠. 웬델을 pointed, 가리킨 거죠. We were both. Both는 여기 있지만 여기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Both of us 이렇게 쓸 걸 both를 아래로 내려보내는 거예요. 이런 걸 뭐 저는 양화사 하향이라고 배웠어요. 이 both를 members하고 연결하면 안 되고요. 우리 둘 다 Andover Literary Club, Andover Literary Club, 안도버 문학 서클쯤 되는 거죠. 둘 다 회원이었어. He's not the only one. 유일한 사람은 아니야. Prone. 앞으로 엎어지는 거예요. Pro. Pro가 앞으로란 뜻이니까 앞으로 넘어지니까 그걸로 경향이 있다는 거죠. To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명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동사가 나왔죠. 시 구절이 터져 나오는 성향이 있는 거죠. 아, 걔만 시구절이 막 튀쳐나오는 그런 성향의 유일한 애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 거죠. 노리스는 start 놀라서 웃었다는 거죠. You wanna be a poet. 시인이 되기 원하는구나. My uncle hasn't accepted yet. 아직 우리 삼촌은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now he's gonna have to. 받아들여야만 될 거야. Why? 그리고 shouldn't I choose a literary 문인의 삶을 선택하지 않아야만 될 이유가 뭐야? Look at Johnny Greenleaf Whittier. Johnny Greenleaf Whittier를 봐. He's already finding success with his poem. 시로 성공하고 있어 이미. And that writer fellow from Salem. 그리고 세일럼 출신의 그 작가 친구 있잖아. 미스터 호손, 호던이죠. 다니엘 호돈을 얘기하는 거겠죠. He's but, but은 only의 뜻이에요. Only. 예. 그는 겨우 몇 살 나보다 많을 뿐인데, 예, 그리고 I will odds죠. 연어를 물어본 거예요. 할 때 lay를 쓴다는 거예요. 아주 드물게 give가 있지만 그건 논외로 치고요. Lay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Lay odds that he will soon, 곧 그가 스스로 명성을 만들 거다. 명성을 떨칠 거라고 나는 돈이라도 그 확률을 갖고 돈을 걸 수도 있다. 그런 거예요. 그냥 미래라면 내가 앞으로 돈을 걸겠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말로 할 땐 확신한다. 아주 확신해. 이렇게 현재형으로 해석을 해도 돼요.
Why not pursue? 왜 추구하지 못할 이유가 뭐야? I am passionate about. 내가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He looked at Wendell을 쳐다본 거죠. What did you call it once? 그걸 뭐라고 불렀더라? 아, the drive to write, 쓰고자 하는 그 충동, 욕망을 intoxicating pleasure of authors, 작가로서의 이게 매혹시키는 거고 들뜨게 하는 거죠. Tox는 독이죠. 독. 술인 거예요. Intoxicate. 술에 독이 있는 거죠. 작가로서의 들뜨게 하는 그런 즐거움 말이지. Yes, that's it. 바로 그거야. Intoxicating pleasure. 들뜨게 하는 그런 즐거움. Charles sighed. 한숨을 쉬었어. 물론 there's hardly <coughs> to be made. 사실 뭐 이거 there's 같은 거 존재문은 그냥 무시하고 보면요. There a living is hardly to be made at it이죠. 거기에서 그 직업에서 생계비를 생활비를 벌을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물론 없지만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자, 여기 문제는 빈칸 A에 뭐가 들어갈 거냐 그런 거죠. 당연히 lay인 거죠. 쭉 내려가 볼까요? 그래서 답이 lay가 나오고요. 어휘 또는 표현을 알아볼까요? 우선 prone이죠. 발음은 OUN이에요. Prone. 경향이 있는, 뭐뭐하기 쉬운. 근데 이게 엎드림, 포복한, 앞으로 엎드리는 거예요. 머리 쪽으로 앞으로 해서 엎드리는 거. 이게 pro가 forward의 뜻이고요. 그게 pronus가 됐는데 이건 앞으로 기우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쓰는 표현이 prone to인데 prone to 정사도 있고 prone to 명사도 있어요. The boss, 사장은 is prone to V가 나온 경우에 get irate, 발음을 주의해야 돼요. Irate예요. When someone disagrees with him, 자신과 견해를 달리할 때 even if he is clear, 자신이 분명 틀렸음에도 그런 거죠. Irate 있죠. 썩난 그런 뜻이에요. 또는 홧김에 하는데 좌우지간 이게 라틴어로는 ira예요. Ira. Ira가 anger예요. Anger가 iratus가 됐다가 t가 들어간 거죠. 분노에서 온 단어예요. 근데 라틴어는 ira지만 그렇지만 이 형용사로 쓰일 때는 irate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된다는 거죠. Irate. 그렇다고 I의 강세가 있는 건 아니고 rate의 강세가 있어요. Irate. 발음이 조금 어려워요. Irate 이렇게 발음하면 안 돼요. Irate 이렇게 하는 거예요.
The susceptible to 약한 거에 뭔가에 약해요. 뭐뭐에 영향을 받기 걸리기 쉬운, 영향을 받다, 걸리다 이런 뜻이죠. He is prone to illness. 그는 병에 걸리기 쉬워서 모친은 그를 실내에 많이 머물게 한다는 거죠. I am prone to nausea. 뱃멀미. 예. When I travel by boat, 보트 배를 타고 이동할 때 그런 거죠. Burst. 파열, 폭발인데 이거는 뭐 Germanic 어원을 갖고 있는 단어로 라틴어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 단어예요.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Burst 아무튼 돌발, 격발, 집중사격 뭐 이런 뜻인데 윗문장에서 그래서 뭐란 그러죠? 그 식기절이 뭐 안 되는 거죠? Prone to burst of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시적인 그런 어깨가 마구 터져 나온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그랬죠. 여기 나는 그 걔만이 유일하게 그런 사람은 아니다 그랬죠. 아까. 그래서 아까 배운 부분을 가보죠. 어디였더라? 아, 그만이 여기 있죠. 여기. 쟤만이 유일한 놈은 아니야. Prone to 경향이 있는 거죠. 타고난 경향이에요. Burst, poetic burst죠. 시적 어구가 터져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는 그런 체질인. 여기서 사실 멋있게 해석하려면 그런 체질 이렇게 하는 게 좋아. <coughs> 쟤만 시적 어구가 터져 나오는 그런 재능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야. 우리말 같으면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좌지간 타고나기를 그렇게 엎드리는 거죠. 시적 어구가 burst 터져 나오는 그런 인간은 그런 사람은 아니야. 아, 이건 해석이고요. 번역을 하려면 이런 거 의역이 좀 필요한 거예요. 근데 뭐 제가 뭐 다 지금 뭐 번역을 할 수는 없고 그냥 해석만 한 거죠, 사실. 자, 이제 해설 부분을 볼까요? 해설 부분을 보면 odds가 있죠. 보통은 가망, 가능성, 확률인데 내기의 승률, 약한 편에게 주는 유리한 조건. 우리말로는 핸디캡이라 그러죠. 핸디캡. 예, 내기할 때는 원래 그 3대 1의 비율로 그러면 odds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길 가능성이 3대 1로 나는 3대 1로 4대 1로. 그러면 내가 그 4대 1의 승률을 갖고 돈을 건다는 거죠. 그래서 lay money, 그럼 돈을 건다 직접 쓴 거고요. odds를 쓰면 좌우지간 내가 이거 승률을 놓고도 3대 1의 비율로 이길 거라고 내가 돈을 건다는 거죠. 사실 그러면 돈을 많이 걸어야 돼요. 이거는 승률이 내가 3대 1로 이긴다고 생각했으니까 2대 1, 뭐 나 1대 1로 걸었다 그러면 반반이겠죠. 돈을 걸면. 3대 1로 걸었다 그러면 제가 3으로 이긴다니까 그만큼 돈을 많이 걸어야 되는 거죠. 베팅할 정도로 확신을 하다 그런 뜻이에요. So you are very confident 거죠. Something will happen. I will lay odds. It will rain. 비가 올 거다. Before the week out. 주말이 가기 전에 비가 올 거라고 내가 돈이라도 걸 거예요. I'd lay money on New Zealand. 나라면 돈이라도 걸겠어. 뉴질랜드가 시합에 1위라고. I will lay odds. 내가 이거, 응? 100%까지로는 뭐 내기 돈을 걸진 않겠지만 내가 한 70대 30으로 그녀가 안 온다고 내가 그런 확률에 또 그런 배율로도 돈을 걸겠다. 이런 데서 온 뜻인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말 올 때는 안 온다고 그냥 현재형으로 확신한다 그래도 돼요. 왜냐면 앞으로 내가 곧 돈을 그렇게 걸고 싶다는 거는 그렇게 확신한다는 뜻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굳이 미래로 해석하지 않고 확신한다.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뭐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길 부탁드립니다.